네, 안녕하세요. absh 삼이칠입니다. 네, 제가 아까 만든 거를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아까 전에 와플 만들기를 했었잖아요. 산, 산딸기라 그러나? 무슨 딸기 반 와플 케이크라 그래야 되나요? 너무 들어갔다. 아직 덜 말랐는데 이건 아까 만든 거예요. 지금 만들 건요, 오렌지 케이크를 만들어, 오렌지 무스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 준비물 소개하도록 할게요. 천점, 그 다음에 레몬색과 살짝 오렌지색 나는 다홍색도 괜찮은데요. 그래도 진짜 오렌지색이 필요하겠죠? 주황, 그리고 레몬, 그리고 오렌지 토핑, 그 다음 레진, 그 다음 섞을 종이, 이거 쉐키쉐키 거, 그 다음에 이거는 생크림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. 섞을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섞을 거는 녹말 이쑤시개 있잖아요. 녹말 이쑤시개로 준비를 해주세요. 네, 녹말 이쑤시개 저는 세 개가 있, 지금 세 개인데 다시 가서 또 구해와야 되거든요. 한, 한 개 준비해주세요. 자, 그럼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만들려면 천점을 만들 양만큼 떼어주세요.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떼주세요. 좀 많은 것 같은데. 이 정도? 이 정도 떼주세요. 이렇게 그 정도 떼시고요. 이게 좀 이렇게 하신 다음에 레몬색을 섞고, 그다음에 이 주황색이 좀 많아서 한 번에 콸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살짝만. 살짝만. 그다음에 이렇게 섞어주세요. 근데 제가 흰 종이판에 새로 구했는데 이거는 이렇게 묻으면 티가 금방 나서요. 조심하셔야 돼요.
그리고 잘못하면 이렇게 붙어서 너무 꼭 눌러주시지 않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. 흰 종이판을 잠시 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오렌지이기 때문에 최대한 오렌지 색깔이 나야 되거든요. 빵에 다시 붙이도록 할게요. 오렌지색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. 좀 거의 오렌지색이 되도록 이렇게 물감을 바로 넣고 섞을 때는 이 책상에다가 하도록 할게요. 제가 보는 사람은 별로 없어도 업데이트는 바로바로 꼬박꼬박 하는 편이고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고요. 제가 소개 안 한 게 또 있는데요. 테이프 시트롤이랑 누를 거. 아, 이 테이프가 좀 많이 붙어있긴 한데 그냥 사용할게요. 이거를 동글동글 말아서 이렇게 좀 길게 해주신 다음에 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 두 개를 다 동글동글하게 말아주시고요. 오렌지 케이크 생크림, 무스 생크림이라고 해요? 그런 식? 이게 생크림, 이, 이 케이크가 너무 또 높으면 안 예뻐요. 그래서 한 번에 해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좀 이렇게 낮게 하도록 할게요. 이걸로 두 개 만들어서 쌓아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좀 오류가 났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만큼을 더 사용할게요. 어머. <clears throat> 제가 만들 게 별로 없고 잘, 별로 잘 못 만들어서 이제 진짜 힘들게 아이어, 아이디어를 짜내고 있어요. 쫄쫄 말아서 방금 이렇게 딱, 딱 쪼개주세요. 그 다음에 동글동글동글 말아서 이렇게 하시고 틀에 좀 조금씩 눌러주세요. 완성해 주시고요. 치우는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해주세요. 이 오렌지 무스 케이크 출처는 저고요. 좀 어느 분이랑 비슷하다 그래서 이거 베끼신 거 아니냐고 그런 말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정말 출처 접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셨으면 제가 아까 생크림 준비해달라고 그랬, 그랬잖아요. 생크림 나오는 부분이 여기니까 자로 쫙쫙 당겨주세요. 당기신 후에 이렇게 말아서 <laughs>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안보다는 겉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세요. 안보다는 안, 안에는 덮으면 안 보이는데 겉에는 덮었을 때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쁘거든요. 짠! 이렇게 해주시고요. 얘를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세요. 그리고 뭔가 겉에 좀 튀어나와야 예쁘니까 일부러 그런 느낌을 주도록 할게요. 생크림을 이렇게 해서 뭔가 마카롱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마카롱은 아닙니다, 여러분. 저만의 오렌지 무스 케이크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. 지금 시간이 많이 됐네요. 한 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아요. 주제랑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방, 이제 주제에 넣습니다. 일 대일 비율로 같은 비율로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사용했던 주황 색깔을 열어서 이 옆에다가, 이거 레진이요, 손에 묻으면 잘 안 지워지니까 최대한 안 묻게 해주셔야 돼요. 또 이렇게 섞어주세요. 좀 더 진하게 될까요? 조금만 더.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고요. 이거 있죠? 이거 위에다가 얹어주세요. 최대한 손에 안 묻게 해주세요. 이렇게. 이게 손에 묻으면 진짜 안 지워져요. 막 끈적끈적하고 무슨 불수 냄새 비슷하게 나서 안 좋아요. 짠. 이렇게 하시고요. 가운데도 넣으시고 오렌지 토핑을 핀셋으로 집어서 <clears throat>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옷 같은 데 묻으면 완전 끈적끈적해져서, 아, 아니죠? 그 전에 생크림을 또 얹을게요. 이렇게 생크림을 바르시고요. 짠.
이렇게 발라주시고 오렌지 토핑을 얹어줄게요. 오렌지 토핑. 제가 그러고 보니까 오렌지 토핑을 딱 두 번 쓴 것 같은데? 그쵸? 무슨 과일 빙수인가? 그렇게 만들고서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렌지 무스 케이크를 완성시켰습니다.